김필?
아하.
오! 오! 아이.
야, 지금 첫 번째부터. <laughs> 자, 과연 이적 씨가 진짜 나왔을지 아니면 정말 오늘 스케줄 때문에 저희 싱크로에 함께 못했을지. 첫 번째 이적 씨 보여주세요.
Look at me go. 재미 좀 봐. 빛의 core so hot 하하. 문이 열려. 서로의 존재를 느껴. Let's disco. 날 닮은 너. 문이 열려. 서로의 존재를 느껴. Let's disco. 날 닮은 너. 넌 누구야? 사건은 다가와 거세게 커져가 틱틱 틱 bomb 틱틱 틱 bomb. 감히 건드리지 못할 걸 누구도 말야. 지금 내 안에서 슈슈슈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왕초 그걸 찾아. 봐봐 Supernova. Body bang. Make it feel too right. 휩쓸린 에너지 is so special. 잔인한 퀸이며 씬이자 종교. 이토록 거대한 내 안에 explosion. 내 모든 세포별로부터 만들어져. 질문은 계속돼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느껴 내 안에선 슈슈슈 Supernova.
자, 이적 씨는 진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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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적.
아니, 오늘 의상에 힘 많이 줬네. 아니, 어쩐지 아까 문자했더니 답이 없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야. 자, 우리 이적 씨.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정말 이적 씨가 또 Supernova를 오늘 진짜였군요.
예. 아니, 근데 저는 이제 막 시작하려고 이렇게 도는데 조나단 씨가 아, 또 들어야 돼? <laughs> 갑자기.
아, 또 들어야 돼요?
맞아. 무대를 할 의욕이 완전히 떨어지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자는 얘기야, 진짜.
아니, 카리나가 저 얘기하고 들었죠?
예.
놀림받는 기분.
아니. 저는 진짜 언짢았어요.
아, 아니야.
저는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여태껏 본 오빠 중에 제일 섹시하셨어요.
진짜로.
나는 지금 약간 그 예전 우리 이적 씨 그룹 활동할 때 생각났어.
예. 패닉하고 막 이럴 때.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막 그 지금 함께 주고받고 하는데 멋있더라고.
아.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예.
근데 실제로 양치를 그렇게 하시...
예.
그랬다니까 내가.
제가 아까 스치듯 지나갔을 텐데 처음에 사건은 다가와 이거 한번 했어요.
제보자가 있어요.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그건 용진 씨에게 바치는 안무였습니다.
아니, 본인은 좀 어땠어요? 이렇게 Supernova를 커버곡으로 하면서.
아, 근데 사실은 제가 선택한 곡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제일 의외인 곡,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 그 두
네.
너무 좋았어요.
가지가 다 맞아야 돼서. 그리고 제가 언제 어디서 이 곡을 해보겠어요.
예. 아, 근데 너무 멋있었어요.
감동.
진짜요?
아, 진짜.
아, 예. 근데 어쨌든 진짜 웃음기 빼고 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첫 번째, 우리 이적 씨는 진짜였습니다. 예. 자, 일단 지금 한정된 여러분 첫 번째 맞췄습니다.